양평군의회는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실시한 2021년도 지방의회 청렴도 측정 결과 종합청렴도 2등급을 달성했다고 20일 밝혔습니다. 이번 측정 결과 양평군의회는 종합청렴도 5등급 분류 중 2등급의 청렴도를 달성하였는데, 이는 경기도 내에선 안성시의회 및 의왕시의회와 함께 유일하게 2등급을 받아 경기도 내 기초의회 중 가장 높은 등급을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의정활동의 부패인식 및 부패 경험 등을 측정한 의정활동 분야와 예산 집행의 적절성과 부패 예방 노력 등을 평가한 의사운영 분야 모두 기초의회와 전체의회 평균보다 높은 상위 점수를 받았습니다. 전진선 의장은 이번 청렴도 결과는 청렴문화 실천 및 인식 개선을 위한 의원들과 직원 모두의 노력이자 국민들의 청렴의 마음을 담은 결과물이라 생각하며 32년 만에 전부 개정된 지방자치 시대를 맞이하는 시기에 더욱 걸맞은 투명성과 청렴성을 갖춘 군의회가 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